네, 그러면은 조금 전에 이제 그 올라왔던 돌 답례품 요 이미지, 요거를 우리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 요거를 일단은 정사각형 형태네요. 그죠? 정사각형 형태에다가 테두리가 있어요. 그죠? 테두리. 그리고 가운데 흰색의 네모가 그려져 있고 그 위에 돌 답례품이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제가 여기다가 여러분들 레이어를 열어보세요. 레이어.
네. 레이어가 윈도우에
<clears throat> 예, 윈도우에 있어요. 윈도우에서 레이어 안 나왔으면은 예, 윈도우에서 찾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레이어. 그리고 지금 레이어에다가 제가 캔버스에다가 붙여넣어서 레이어가 생겼는데, 여러분들 항상 작업할 때마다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해주면 좋아요. 추가, 추가, 계속. 예, 여러분들 제가 올린 거하고 똑같은 걸로 하고 싶으시면은 제가 저장해서 올려드릴게요. 카페에다가 수업자료실에다가 수업자료실 어디 갔냐? 수업자료실 있구나. 수업자료실에다 올려드릴게요. 이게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회사에서 쓰는 제품 이미지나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더욱 좋겠죠. 카페 올린 것들이 그 마우스 오른쪽 키가 안 먹으면요, 뭐 알캡처나 예, 그런 걸로 받으셔도 되고요. 예, 제가 전체 공개로 해놓고 그리고 파일 첨부로도 올려놓으면 되겠다. 예, 파일 첨부로 올리면은 다운받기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예, 그렇게 올려놨으니까 예, 여기 첨부 파일에서 첨부 파일 클릭해서 다운받으셔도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키, 예, 마우스 오른쪽 키 먹네요. 예, 마우스 오른쪽 키 먹으니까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해서 예, 같이 따라 하셔도 되고요. 이미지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네, 그러면은
어디다 올려놓으신 거예요?
수업 자료실이야.
동영상 수업?
예, 포동카 카페 가시면은
아, 네.
네, 위에 수업 자료실에서 올리는 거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요. 예, 레이어 열었죠? 예, 사진도 열었으면은 일단은 사진을 오픈으로 갖고 오셔도 되고요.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도 되고 뭐 편하신 대로 가져오시면 되고요. 레이어 열어진 상태에서 레이어를 추가하세요. 네, 레이어를 추가하세요. 항상 새로운 작업하실 때는 레이어를 추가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사각 선택 도구, 사각 선택 도구 선택해 주시고 적당한 크기로 해서 드래그해서 안쪽에다가 사각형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사각형을 그렸어요. 근데 사각형의 위치가 좀 삐뚤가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키보드에서 Up키, 그리고 left 키, 라이트 키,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예, 위치를 좀 바꿔주실 수는 있어요. 이렇게.
저 왜 선생님?
그러면은 레이어 추가하셨죠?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볼까요? 흰색으로 foreground color를 클릭해서 cyan 0, magenta 0, yellow 0, 검정 K 0, 모두 0이에요. 흰색은 색깔이 아니에요. 저 어렸을 때 그 흰색은 색깔이 아니라고 해서 되게 그거 고민되는 거예요. 고민되다보다도 막 궁금하고 막 그런 거. 왜 흰색을 색이라 안 하지? 그러면서 왜 흰색을 색이라 그래? 뭐 그러니까 되게 이제 무채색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검정하고 흰색을 무채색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포토샵 하다 보면 이제 아실 거예요. 저도 포토샵 하면서 알았어요. 아, 이래서 흰색을 무채색이라고 하는구나 라는 거를. 일단은 예, CMYK 모두 잉크는 다 없어요. 0이에요. 0으로 흰색을 만들어 주시고요. OK 눌러주고, 그러면은 색깔이 흰색이에요. 아까 우리가 선 넣어봤죠? 선. Edit에서 Stroke, Edit Stroke, Edit Stroke에서 인사이드, 안쪽으로. 너무 두꺼우면 좀 안 예쁠 것 같아요. 5픽셀 정도 입력해 볼까요? 5픽셀 정도 입력하고 OK 누르게 되면은 테두리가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테두리를, 제품의 테두리를 좀 잡아주면은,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지금 select가 돼 있잖아요. 그죠? 선택된 영역에서 select를 해제하는 방법은 단축키로 컨트롤 D 또는 그냥 빈 여백에다 클릭하셔도 돼요. 여기 보면 커서가 십자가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빈 여백 클릭하면 사라져요. <laughs> 클릭하면 사라지기도 하니까 그렇게 해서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예, 레이어가 지금 여기에 지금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예, 눈을 갖다가 가리고 껐다 켜보세요. 예, 껐다 켜보면은 예, 이렇게 들어간 걸 알 수가 있고요. 레이어 이름을 레이어 2번을 더블 클릭해서 테두리라고 적을게요. 테두리 엔터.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블로그에서 올라간 사진을 보시면은 테두리 이렇게 들어갔죠. 네, 테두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흰색이 가장 무난하긴 한데 배경이 좀 밝아되게, 예, 밝으면은 색깔을 좀 섞어도 돼요. 예, 그렇게 해갖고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네모칸이 있어요. 그죠? 네모칸이 있는데 내가 얘가 돌 답례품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데 사진 위에다 글자를 그냥 쓰면 글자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네모 박스를 친 거예요. 그런데 네모 박스를 그냥 치면은 뭔가 좀 어색해. 그래서 밑에 제품이 좀 보일 수 있도록 불투명도를 준 거예요. 우리 Edit Fill 배웠죠? 그러면은 포토샵 다시 오셔가지고 레이어 추가하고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사각 선택 도구로 가운데다가 박스를 하나 쳐볼게요. 가운데다 길게. 예, 가운데쯤에다 길게 놓고 위치 잡아서, 예, 위치는 커서를 갖다 넣어서 안에다 넣어가지고 드래그 하면은 그냥 클릭하면 사라져요. 그냥 클릭하면 사라지는데, 예, 누르고 드래그해서 안에서 누르고 드래그하면은 움직여요. 이렇게. 예. 그런데 정확하게 움직이려면은 키보드에 보시게 되면은 화살표 있죠? 화살표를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1픽셀씩 움직여서 위치를 잡으셔도 되고요. 위치 잡아놓은 다음에 우리 지금 foreground color를 흰색이죠? 여러분들 흰색으로 바꿔보세요. Foreground color를 흰색으로 바꿔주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바탕에 흰색이 많으면은 비슷하면 좀 안 예쁠 수도 있으니까 다른 색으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저는 좀 핑크색으로 바꿔볼까? 네, 핑크색인데 좀 밝은 핑크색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Edit Fill, Fill에서 foreground color OK 넣으면은 이렇게 채워지죠. 배경이 완전히 가려지죠. 네. 그런데 여기 블로그에서는 어떻게 만들었어요?
좀 불투명하게 들어갔죠. 자, 불투명하게 넣어볼게요. 불투명하게, 내가 지금 작업한 게 잘못됐어. 그럼 컨트롤 Z, 컨트롤 Alt Z로, 예, 실행 취소하시고요. 예, 흰색으로 넣어볼까? 예. 흰색을 선택해서 Edit, Fill. Fill할 때 여러분들 여기 foreground, background color 선택하는 게 있는데 foreground 선택하시고 밑에 보시게 되면 블렌딩 모드라고 되어 있죠. 그 밑에 보시게 되면 모드가 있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 opacity라고 있어요. Opacity가 불투명도 주는 거예요. 얘가. 예. Opacity. Opacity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무조건 불투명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불투명도 주는 거. 얘를 50 입력하시고 OK 하시게 되면은 컬러가 100%가 들어간 게 아니라 반만 들어간 거예요. 예, 불투명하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색상을 좀 투명도를 주면서 넣을 때는 Edit Fill에서 퍼센티지 입력해 가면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빈 공간 클릭해 볼게요. 빈 공간 클릭하면은 해제가 되죠. 예, 그죠? 그 다음에 글자를 써볼게요. 글자 색깔 여러분들 좋아하는 칼라 선택해 주세요. 저는 글자는 진한 파란색으로 선택해 볼게요. 아니, 하늘색 파란색을 해줄까? 뭐 이런 파란색을 선택해 주시고요. 색깔을 선택했어요. 글자를 쓸 거예요. 그리고 타입 툴. 아까 제가 타입 툴 해봤죠? 예, 타입 툴은 그냥 클릭하시고 좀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예, I자 모양으로 모양이 바뀌면은 그때 클릭. 예, 클릭하세요. 클릭하면은 커서가 깜빡깜빡이에요. 작게든 크든. 그러면 여기다가 한글로 돌, 담, 내, 품 이라고 적었어요. 근데 <laughs> 저 글자 너무 작다. 인간적으로. 그죠? 그러면은 이제 블록을 잡아서, 예, 블록 아시죠? 한글 해보셨으니까 드래그하면은 블록이 잡혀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어려워할 필요 없이 글자는 어느 프로그램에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예. 글자 크기, 글자 폰트, 그 다음에 뭐 예, 글자 두께 조절하는 거 그런 거 이제 옵션에 있어. 위에 옵션에. 옵션에서 글자 폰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글자 크기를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샤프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중학교 학교 다닐 때 샤프 써봤죠?
샤프는 연필에 비해서 어때요? 그죠? 예, 가늘고 날카롭죠? 그래서 샤프, 날카롭다, 핸섬하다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약간 좀 이 샤프가 선택됐으면은 좀 약간 좀 뭐랄까 좀 약간 좀 느낌이 좀, 예, 작은 글자는 샤프가 괜찮은데 큰 글자는 샤프가 좀 안 예뻐요. 그래서 샤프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스무스 또는 스트롱 또는 스무스, 큰 글자는 스무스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샤프는 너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근데 72밖에 안 돼, 얘는? 72포인트밖에 없어요. 그죠? 더 크게 하시려면은 직접 입력하시면 돼요. 블록을 잡고 120 또는 뭐 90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위치가 안 맞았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동 툴로 선택해 주세요. 이동 툴을 클릭하고 얘를 갖다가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위치에다가 이렇게, 예, 돌 답례품이라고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런데 좀 뭐랄까 제품도 파란색이고 글자도 파란색이라 돌 답례품이랑 글자가 잘 안 띄어두네. 그러면 다시 타입 툴로 이 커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한글은 그냥 대충 드래그해도 되는데 이 포토샵은 대충 드래그하면 엉뚱한 데 클릭돼요. 그래서 타입 툴을 선택하고 글자 앞에다가 I자 모양이 됐을 때, I자 모양이 됐을 때 누르고 드래그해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 다음에 위에 옵션에 보면은 여기 칼라 박스 있거든요. 네모 박스. 얘를 클릭해서 색깔을 바꿔주세요. OK 눌러주고 이동 툴. 네. 그러니까 항상 작업이 끝나면 이동 툴로 가면 좋아요. 예. 이동 툴로는 어떻게 보면은, 예, 아까 말씀하신 스탠바이 개념도 있지만 해제하는 기능도 있어요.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를 이제 JPG로 저장을 해서 쓰시면 되겠죠. 얘를 저장해 볼게요. 저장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은 파일에서 세이브로, 예, 세이브로 제가 저장할 텐데, 저장하실 때 보면은 포맷 방식이 포토샵으로 돼 있죠. 처음에는 포토샵이에요. 포토샵 PSD로 돼 있어요. 포토샵 PSD인데 이 PSD 파일을 저장을 해놔야 돼요. 왜? 그렇지 않으면은 레이어가 다 사라져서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PSD 저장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디자인 회사에 그 디자인 의뢰를 했어요. 전단지를 하나 맡겼는데 원본 파일을 안 줘요. PSD 파일을 그냥 JPG 파일만 줘. EPS 파일만 줘. 그 왜 그런지 아세요? 나중에 PSD 파일을 달라고 하면은 돈 더 줘야 돼. 원본 파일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작업할 때 PSD 파일을 저장을 기본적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에 올릴 때 JPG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수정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양띠, 양띠, 돌, 답례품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냥 이름만 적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적어주시고 밑에 포맷 방식이 PSD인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장 눌러주시면은 알아서 저장이 다 돼요. PSD로. 그러면은 이 PSD는 옥션이나 인터넷에 올릴 수가 없어요. 올릴 수가 없고, 올릴 수 있는 파일은 JPG 파일, 그 다음에 뭐 PNG, 그 다음에 뭐 GIF 여러 가지 그림 파일이 있는데 제가 뭐 클릭해서 볼게요. 파일에서 아까 세이브를 한번 했기 때문에 세이브가 이제 활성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거예요. 밑에 save as, save as 들어가셔가지고 PSD 여기 저장이 하나 돼 있죠? 이거는 돼 있으니까 밑에 포맷 방식에서 보면은 GIF 있죠? GIF는 용량은 작아요. 옛날에 좀 인터넷 속도가 많이 느리거나 좀 빠르게 좀 돌아가고자 했을 때는 GIF도 많이 썼어요. 근데 이 GIF가 용량이 작아서 속도가 빨라서 좋기는 한데 화질이 떨어져요. 압축이 많이 돼서. 요즘은 인터넷 속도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GIF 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게 되면은 JPG라고 있을 거예요. PNG 파일도 있는데 이 PNG 파일은 화질은 좋아요. 화질은 좋은데 용량이 너무 커. 예, 그래서 PNG 파일도 좋긴 한데 용량이 크기 때문에 JPG 파일을 찾아보세요. 여기 JPG 파일 있다. JPG 파일은 압축률도 좋고 압축률이 좋으면서 화질도 좋아. 그러니까 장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그림 확장자 중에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림 파일의 확장자는 JPG 이렇게 굳어버린 거죠. 예, 그래서 JPG가 압축 파일 중에는 그래도 가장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제일 좋아요. 그래서 JPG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는데 인터넷에 올릴 때 그냥 뭐 블로그에 올리고 할 때는 상관없어요. 그냥 한글로 써도 한글로 이렇게 JPG 파일로 써라도 JPG로 하면은 지금 퀄리티 해가지고 JPG 저장하니까 물어보죠. 뭐 하나 대화 상자 하나 뜨죠. 이게 압축하는 거 물어보는 거예요. 압축을 많이 하면은 많이 할수록 용량은 줄어들지만 많이 깨져요. 그냥 10에서 12 정도만 압축하세요. 퀄리티 12로 하세요. 그리고 OK 눌러주면은 저장이 돼 있어요. JPG로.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한글로 저장했잖아요. 한글로 저장했을 때 나중에 HTML을 안 먹을 수가 있어요.
예, 가끔가다 그래요. 저 옥션에다 올렸는데 옥션에서 내 홈페이지는 뜨는데 다른 홈페이지는 안 뜬대요. 내 홈페이지는 뜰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내 홈페이지 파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다른 홈페이지라든가 다른 서버에는 이 한글이 잘 깨져요. 100% 깨지는 건 아니에요. 한글이 잘 먹을 때도 있어요. 브라우저마다 먹는 데도 있어요. 하지만 예, 이 한글로 저장하면 깨지는 경우 많기 때문에 영어로 저장해 주세요. 영어하고 숫자. 숫자는 괜찮아요. 그래서 파일로 영어로 한영키 눌러주고 영어하고 숫자를 좀 넣어서 영어나 숫자. 예, 영어나 숫자는 잘 먹어요. 파일 이름을 영어나 숫자로 바꾼 다음에 JPG로, 예, JPG로 저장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옥션에서 이미지 호스팅을 받은 다음에 링크를 걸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옥션에서 링크를 걸 때 한글로 올리면요, 뭐 이상한 기호로 막 깨져서 올라가요. 물음표 막 뜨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예, 영문이나 숫자로 저장하시면 되겠어요.